꼬다마 따기를 조금 더 해주려고 합니다. 저 아래쪽서부터 올라오면서 해야 되는데, 작은 거는 떼줘야 돼요. 이것도 작은데 좀. 자, 빼고. 이렇게 떼. 작은 거는 떼버려야 돼. 어차피 안 나와. 네. 크지가 않아요. 색깔이. 배가 안 크면 따야 돼. 따줘야지 나머지 배들이 크니까. 위에 있는 거는 이제 사다리 갖고 올라가서 따고. 조금 애매하네. 조금 작은데 다른 거 볼까? 이거 따야 되고. 이거는 괜찮고. 작은 거를 안 따면 배가 안 커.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차피 우리가 키워야 될 배는 정해져 있습니다. 그 위에 작은 배들은 걸려있는 게 손해입니다. 손해. 자, 따고, 따고. 작은 배는 그냥 만져보면 나오니까. 아직도 한 20일 정도 남았기 때문에 따줘야 돼. 20일인지 안 남았다. 한 19일 정도? 23일 날 지금 마지막 날 따는 걸로 하려고 하니까.
여기는 없고. 안녕하세요. 네. 배 나갔나 보네요? 네.
자, 여기가 1일날부터 땄던 자리입니다. 제가 조금 여기도 많이 걸렸네요. 그래도 지금 대충 좀 보시면은, 네, 봉지가 이렇게 홀쭉한 것들은 많이 안 보일 겁니다. 예. 왜냐면은 그때 따면서 여기는 제가 꼬다마 따기를 1차 해줬거든요. 근데 이제 2차, 지금 또 하는 이유가 뭐냐. 지금 한 5일 정도? 이 정도 지금 자랐어요, 배가. 근데 작다. 이거 지금 작아요. 여기 지금 요거는 어차피 떼야 되는데, 자, 보시면 지금 제가 한 5일 전쯤에 딴 거거든요. 지금 한 8점, 한 제 손 보면은 여긴 줄 아니고 한 8.87 이 정도 되거든요, 지금 얘가. 그럼 아직 9cm가 안 됐다는 얘기예요, 얘가. 9cm가 안 넘었다는 얘기죠. 그럼 이거는 이제 안 큰다는 얘기예요. 안 크는 배는 또 떼줘야죠. 그게 또 꼬담하니까. 어차피 제가 따야 되는 거는 12과, 12과 만들어야 되니까, 오늘 날짜 기준으로 했을 때 12과가 안 되는 과일은, 안 될 것 같은 과일은 따줘야죠. 그리고 이제 꼬다마 따기를 하다 보면 이게 다 할 수도 없어요, 사실. 놓치고 가는 게 있거든요. 그러면 놓치는 거는 내가 못 땄잖아. 못 땄으니까 걔를 따줘야지. 추가로 또 꼬다마 따기를 하는 겁니다. 이거는 지금 9cm 되는데 딸게요. 이제 9cm는 어려워. 한 봤을 때 9.5cm 정도? 오늘 날짜 기준으로 9.5cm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좀 걸려 있는 데는. 맞나? 그러니까 오늘 날짜 기준으로 9.5cm, 9.5cm 이상만 남겨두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런 거는 뭐 놓친 거예요. 이런 거는. 놓쳤지. 놓친 거는 자, 놓친 거는 찾아야, 그래야 되겠죠. 어차피 못 자랄 것들은 놔둬봐야 도움이 안 되는 놈들이니까, 도움이 안 되는 놈들은 제거를 해줘야죠. 제거를. 저 바깥쪽은 안 도와도 될 거예요. 저 거의 배가 거의 없어요. 거의. 그래서 꼬다마 따기 해줘도 되는데, 저쪽은 그래도 이쪽이 좀 많이 달려갖고 제가 이쪽에 지금 두 명째 다니는데 거의 다 꼬다마 따기가 됐네요. 안 된 것도 가끔 보이는데 이것도 괜찮아요. 이것도 한 10cm 될 것 같아요. 쪼글쪼글한 것만 없으면 돼. 쪼글쪼글하다는 건 이렇게 봉지가 약간 이렇게 부풀어 오른다 이렇게 돼 있으면은 된 거고, 그런 놈은 다 큰 놈들이고, 그런 게 안 보인다. 이런 거. 그러면 봉지가 잘못 땄네. 봉지가 쪼글쪼글해요. 이것도 그렇고. 이게 딱 얼추 만지면 답이 나오거든요. 얼추. 맨날 똑같은 건 아니지만, 물론 이제 이게 약간 펑퍼짐하게 보이게 돼 있는 거는 못 찾아요. 찾기가 힘들기는 한데, 그런 것만 아니면 최대한 꼬다마는 최대한 적극적으로 따줘야 돼요. 적극적으로. 적극적으로. 그래야 돼요. 안 그러면 배가 안 크니까. 여기는 다 봉지를 까서 처리해서 가지고 안 깐 쪽에서 할 수 있게. 아우, 더워.
아우, 더워. 자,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계속 물 먹고 와가지고 저 아래쪽서부터 또 올라오면서 꼬다마 있는 거 보면서 꼬다마 따기를 좀 계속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쩌다나주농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물 좀 먹으러 가야겠네요. 아우, 너무 더워요. 너무 뜨거워. 아침에 좀 일찍 나왔어야 되는데 너무 뜨거워. 오늘 낮에 비가 예보가 되어 있는데 비가 올지 안 올지는 잘 모르겠어요. 모르겠는데.